여보, 나 용돈 다 떨어졌어. 오늘 저녁에 대학 동기들 만나는데 오십만 원만 더 보내주라.
아니, 용돈 받은 지 열흘 만에 다 써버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그리고 동기들 만나봐야 맨날 여자애들이랑 술이나 먹고 돌아다니는데 괜한 짓 하지 말고 퇴근하면 곧장 집으로 들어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인맥이 가장 중요하다니까? 당신은 바깥 일을 안 하니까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친구들도 만나서 다른 회사 정보도 좀 듣고 해야 남자가 성공할 수 있는 거야.
성공은 무슨, 당신 한 달 월급의 절반은 용돈으로 다 가져다 쓰는 주제에 씀씀이나 좀 줄여. 왜 친구들 만나면 당신이 술값이란 술값은 다 내고 다니는 건데?
아니, 내 친구들이 나보고 결혼 잘했다고 다들 나보고 돈 내라고 하는데 그러면 거기서 돈 없다고 빌빌거릴 순 없잖아? 내 월급 알뜰히 모아봐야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어차피 회사 다녀봤자 장인어른 재산에 발토몇 대만큼 벌지도 못해. 나도 그냥 때려치고 사업이나 할까?
사업할 돈은 있고.
장인어른한테 화끈하게 한번 밀어달라고 하지 뭐.
헛소리 하지 말고 오십만 원은 너무 많아. 삼십만 원 보냈으니까 아껴서 좀 써. 아무리 우리 아빠가 도와준다지만 당신 월급으로 생활해야지.
알겠어, 알겠어. 집에 돈도 많으면서 엄청 쪼잔하게 그러네. 아무튼 오늘 친구들 만나고 저녁 늦게 들어갈 테니까 당신은 일찍 자.
열두 시 전에는 들어와. 지금은 이혼한 상태지만 제 전남편은 정말 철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연애를 일 년 반이나 하고 결혼했는데 연애할 때는 분명히 능력 있고 야망도 있어 보였지만 결혼하자마자 사람이 저 모양이 되더라고요. 맨날 친구들이랑 술 마시며 놀고 밖으로 돌아다녔고 나름 대기업 다니면서 월급도 사백만 원 넘게 벌어왔지만 그중에 반을 본인 용돈과 술값으로 탕진해버렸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성공하신 것은 사실이에요. 구십 년대부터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셨고 땅이랑 아파트, 상가까지 가진 재산이 정말 많으십니다. 결혼할 때 신혼집도 저희 아빠가 해주셨고 월세 매달 이백오십 나오는 상가도 제 앞으로 돌려주셔서 사실 먹고 사는 걱정은 없었어요. 남편도 그전처럼 열심히 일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문제가 없었을 텐데 맨날 장인한테 돈 끌어다 사업할 궁리만 하며 허송세월을 보내더라고요. 회사도 옛날만큼 성실하게 다니지 않고 술 많이 마신 다음 날은 걸핏하면 몸이 안 좋다고 월차 쓰고 쉬어버리는데 어떤 조직에서 좋아라 하겠습니까? 진급도 맨날 밀리고 회사 내에서 불량 직원이라고 낙인이 찍혀버렸지만 남편은 처갓집 재산을 기대하며 아무 상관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내 남편이니까 끝까지 책임지고 가려 했는데 끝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고 말더라고요.
여보, 어제 뭐 하느라 새벽에 들어왔어?
아, 내가 말했잖아. 친구들 만나느라 늦게 들어간다고. 원래 열두 시 전에 끝내려고 했는데 친구놈 하나가 자꾸 자기 집에 가서 더 마시자고 하는 바람에.
너는 애플 모텔이? 친구네 집이니? 똑바로 얘기하네.
뭐야, 위치 추적이라도 한 거야? 당신이 그걸 어떻게 알아?
거짓말을 할 거면 네 차 블랙박스나 지우고 거짓말을 해. 니네 둘이 차 안에서 물고 빠는 소리까지 다 녹음되어 있어.
아, 소름 돋아. 너도 참 진짜 애지간하다? 그럼 그냥 이혼하던가?
뭐? 이혼하자고? 이혼 이야기가 너 입에서 먼저 나와? 해도 내가 해. 네가 뭔데 이혼을 하라 말아야?
아, 그럼 나보고 대체 어쩌라고?
미안하다는 말이 먼저 나와야지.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끝내. 더는 나도 처가 눈치 보면서 거지같이 살기 싫어. 확실하게 밀어줄 것도 아니면서 맨날 그놈의 돈 가지고 유세는.
우리 엄마 아빠가 언제 당신한테 눈치 준 적 있어? 당신 불편해할까봐 우리 결혼하고 나서 집에 놀러 온 적 한 번도 없어. 우리 아빠 얼굴 볼 때마다 돈 달라는 소리나 하는 너가 제정신이 아닌 놈이지.
시끄럽고 그냥 이혼할 거면 빨리 이혼해. 뭐 위자료인지 뭔지 알아서 받아가려면 받아가고.
진짜 내가 너네 둘 가만 안 둬. 상대 여자는 남편이 그렇게 대학 동창일 뿐이라 하던 동갑의 유부녀였고 저희 집은 물론 그 사실이 밝혀지고 나서 그쪽 여자네 부부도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돈이 중요한 건 아니었지만 어차피 이혼하는 과정에서 위자료까지 다 받아냈습니다. 남편이 대기업을 다니고 있기도 하고 그 정도 돈은 큰 문제가 아니었는지 별말 없이 주고 끝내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이혼한 지도 벌써 이 년이 지났고 저는 그 뒤로 계속 혼자 살고 있습니다. 이혼은 했지만 남편의 연락처는 제 핸드폰에 있었기 때문에 카톡 사진이 올라오는 걸 보면서 남편이 뭐라고 다니는지 대충 알 수가 있더라고요. 주변 눈치도 안 보고 사는 건지 바람을 피웠던 그 상간녀와 대놓고 연애를 하고 있었어요. 어차피 둘 다 이혼당했으니 그 김에 본격적으로 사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이젠 남이라 생각하고 저는 제 할 일이나 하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불과 며칠 전 전 남편으로부터 연락이 오는 게 아니겠어요?
잘 지내고 있어? 여전히 좋아 보이네.
내가 당신을 차단 안 했었나? 무슨 염치로 나한테 먼저 연락을 해?
너무 화부터 내지 마. 나도 지금은 그때 일에 대해서 충분히 반성하고 있고 벌 받았다고 생각해.
벌을 받긴 무슨 벌을 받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여자랑 잘만 놀러 다니고 있던데.
내가 뭐 하는지 다 보고 있었어? 당신도 아직 나한테 마음이 남아 있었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카톡에서 보이니까 그렇지. 그 일을 당하고 너한테 마음이 남아있겠니?
나 사실 당신이랑 이혼한 그 순간부터 매일 후회하면서 살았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면 다시 시작하고 싶다.
나는 전혀 그럴 생각 없으니까 그 여자랑 결혼을 하던지 알아서 잘 살아. 내가 당신 핸드폰 번호 차단 안 한 것이 후회가 되네? 지금 당장 차단할게.
여보, 내 말 좀 끝까지 들어봐.
누가 당신 여보야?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고 이미 끝난 사이니까 깔끔하게 잊어버려.
당신이랑 살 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야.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게. 한 번만 나에게 다시 기회를 줘.
기회? 그래. 기회 좋은 말이네. 그런데 그거 알고 있니? 우리 집 쫄딱 망한 사실은 들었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장인어른이 망하긴 왜 망해?
소식 못 들었구나. 우리 아빠 투자 사기 당해서 땅이랑 건물이랑 다 팔고 빈털털이야. 강남에 건물 올리려고 했는데 동업자가 아빠 돈 들고 해외로 도망갔어.
그게 말이 돼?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래도 재혼할래? 당신이 하고 싶으면 하자. 그런데 나 이제 집도 없고 월세 받던 상가도 없어. 그래도 당신 벌어오는 월급으로 알뜰살뜰 살림 잘할 자신 있으니까 재혼하자 우리.
미안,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저기, 오늘 들은 이야기는 내가 너무 술 취해서 헛소리 한 거니까 잊어버려. 과거에 미련 갖지 말고 각자 열심히 살자. 당신도 힘내, 파이팅!
네가 그럴 줄 알았다. 반성은 무슨. 이제 와서 돈 생각나니까 나한테 다시 잘해보자고 연락한 거겠지. 뻥이야, 이 자식아. 우리 아빠가 망하긴 왜 망해? 작년에 건물도 하나 새로 올리고 잘 나가고 있거든?
나도 다 알고 있었어. 그냥 농담 한번 해본 거야. 일단 우리 만나서 이야기하자. 주말에 내가 장인어른 댁 근처로 갈게. 아직도 그 아파트에서 살지?
내가 너를 왜 만나, 등신아. 회사나 열심히 다녀. 너 아직 진급도 못했다면서? 그러다 잘리고 길바닥에서 구걸하기 전에 정신 차리고 회사나 열심히 다녀라. 나는 이만 약속이 있어서 더 못 놀아주겠다. 다신 연락하지 마. 차단할게. 너무 뻔히 속이 보여서 정말이지 욕도 아깝더라고요. 전 남편 소식을 많이 듣지는 못하지만 회사 내에서 평판이 아주 안 좋다고 들었습니다. 예전부터 일도 열심히 안 하더니 유부녀랑 바람 피우고 이혼까지 당했는데 무슨 염치로 아직 그 회사에 붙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제 와서 뭐가 아쉬워 그런 놈을 다시 만나겠어요?
혼자 사는 것도 익숙해졌고 부모님이랑 같이 있으니 외롭지도 않아요. 짧았던 결혼 생활 동안 마음고생하고 괜히 우리 부모님들까지 남편 눈치 봤던 걸 생각하면 다신 하고 싶지 않습니다. 언젠가 좋은 사람이 나타난다면 모르겠지만 그전보다 제가 남자 보는 눈이 많이 까다로워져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동안 이혼하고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서 가끔 확인해 봤었는데 이번 기회로 확실하게 차단했고 다시는 연락받을 일도 없을 거예요. 있을 때 잘하지 이제 와서 무슨 미련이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